안녕하세요. 세연고등학교 웹툰 콘텐츠과를 소개할 나영쌤입니다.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무척 반갑습니다. 오늘은 세연고등학교에 새로 생기는 웹툰 콘텐츠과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. 많은 학생 여러분들의 관심 기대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웹툰 콘텐츠라는 과 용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 텐데요. 웹툰과 콘텐츠로 나뉠 수 있습니다. 일단 웹툰은 웹과 카툰의 합성어로 우리나라에 정착된 고유의 웹 코믹 플랫폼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. 21세기 초반에 지금의 형식을 갖추기 시작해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큰 규모의 독자층을 유지하고 있는 스낵컬처 문화를 보여주는 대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콘텐츠라는 용어는 근래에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고 쉽게 들어볼 수 있는 단어인데 여러분들은 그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나요? 콘텐츠라는 것은 각종 매체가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정보를 말합니다. 스마트폰이 대중화되어 있는 요즘 온라인으로 보는 모든 것이 이 콘텐츠의 영역에 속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온라인 콘텐츠 플랫폼으로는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유튜브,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네이버, 구글, 넷플릭스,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등이 있고 여기에서 제공되는 각종 음악, 영화, 만화, 애니메이션, 게임 소프트 등이 콘텐츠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. 자, 우리 웹툰 콘텐츠과에서는 웹툰 제작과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제작을 하고 그것들을 플랫폼에 올리는 방법들을 배우게 됩니다. 제작한 정보들을 온라인에 업로드하는 것을 배우게 되기도 하고, 자, 이러한 모든 과정들은 21세기에 소규모의 자원으로 창업할 수 있는 틈새 시장으로 1인 기업이나 소규모 기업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가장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화면에 보이는 이 사람들 잘 알고 있나요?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웹툰 작가들이죠. 사실은 저 사람이 웹툰 작가야? 라고 의심이 들 만한 사람도 있죠. 나 혼자 산다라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복학왕 패션왕의 작가 기안84, 그 다음 이말년 시리즈의 이말년 작가, 그 다음에 여신강림이라고 하는 아마 드라마로도 많이 접해봤을 텐데 야옹이라고 하는 작가들이 있습니다.
제가 요즘 열심히 보고 있는 드라마입니다. 유미의 세포들이라고 하는 드라마인데요. 이 역시 웹툰이 원작이지요. 자, 작가의 이름은 이동건이라고 하는데, 저는 이 웹툰에서 특히 출출세포, 히스테리우스, 은큼세포, 자, 이러한 세포들을 사랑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웹툰 콘텐츠과에서는 이러한 과목들을 배우게 됩니다. 문화 콘텐츠 산업 일반, 미디어 콘텐츠 일반, 그 다음 색채 디자인, 캐릭터 디자인, 그 다음에 드로잉 일반, 만화 콘텐츠 제작, 영상 제작 기술. 자, 이러한 교과목들을 바탕으로 해서 웹툰에 필요한 스토리 제작, 화면 구성, 장면 연출, 그 다음에 작화, 채색, 영상 편집 등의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거지요. 자, 교과목들을 충실히 공부하고 열심히 따라가다 보면 자, 이러한 자격증들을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워드 프로세서나 컴퓨터 활용 능력은 웹툰 작가로서 뿐만이 아니라 컴퓨터를 배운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갖출 수 있는 자격증들이 되겠고요. 그 다음 GTQ, 웹디자인 기능사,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, 그 다음 ACA 자격증 등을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학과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취업뿐만이 아니라 화면에 보이는 자, 이러한 관련 전공으로 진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세종대학교 창의소프트 학부에 있는 만화 애니메이션텍을 전공을 할 수가 있고, 상지대학교에 있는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, 그 다음 상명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학부에 있는 애니메이션 전공, 그 다음 디지털 만화 영상 전공, 자, 서울뿐만이 아니라 부산에 있는 부산대학교 디자인학부 애니메이션 전공, 영산대학교 만화 애니메이션 전공, 그 다음 경성대학교, 동서대학교 등에 있는 영상 애니메이션 학과나 웹툰 학과 등에 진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진학을 하게 되면 관련 전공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은 공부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.
자, 웹툰 작업에 반드시 필요한 장비가 요거가 있겠지요. 액정 타블렛입니다. 와콤에서 나오는 신티크라고 하는 제품인데요. 22인치의 넓은 화면 디스플레이가 있고, 그 다음에 높은 해상도, 그 다음에 디테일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와콤 프로펜도 갖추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기자재들이 우리 학과에 설비가 되어 있는 것이지요. 아마 많은 학생 여러분들이 웹툰 작가를 꿈꾸고 있을 것입니다. 그 외에도 관련된 직업들을 살펴보자면 캐릭터 디자이너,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, 그 다음 콘텐츠 크리에이터. 자, 수많은 직업들이 있고 다양한 직군들이 있죠. 무엇이든 꿈꿀 수가 있고 무엇이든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세연고등학교 웹툰 콘텐츠과에서 학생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